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 금요일, 현재 시간이 오후 세 시 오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육묘장입니다. 제가 음, 오늘 고추에 이렇게 어, 종자 발아 상태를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이렇게 발아가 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일월 오일 날 음, 제가 직파를 했고, 직파하고 오늘 일주일째입니다. 일주일째 지금 상토 한 구멍 속에서 이렇게 이제 종자가 발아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 음, 한 십 일, 십 일이나 십일 일째 되면 이제 밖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제가 두 구멍을 했는데 지금 이 종자 상태가 똑같이 지금 거의 비슷한 형태로 이렇게 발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다시 묻어야 되고, 이렇게 묻어서 이제 관리를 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종자는 뭐 다 이제 제가 확인은 못 해봤지만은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어, 발아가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 음, 지금 요 종자 같은 경우는 이제 사월, 삼월 말이나 사월 초에 하우스에 이제 조금 일찍 심을 모종을 주문받아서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노지용은 막 이번 달 말쯤이나 그렇게 지금 계획을 잡고 있는데, 다음에 이제 파종을 하게 되면 제가 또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우스용 고추 발아가 계획대로 잘 되고 있고, 지금 이 하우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대로 이제 밖에 일 중 하우스 있고 이 중 하우스 사이에 지금 수막을 하고, 삼 중에는 저희들 이게 오리털 이불로 이렇게 이제 시공을 해서 하고 있고, 지금 이 바닥에는 저희들이 이제 광촉매조로 이제 보온을 한다고 했는데, 제가 이 하우스를 지을 당시에 어 조금 잘 몰라서 이게 보온 자재를 너무 깊이 묻어 가지고 보온에 이제 저희들이 바라는 뭐 한 십이 도나 이렇게 십삼 도 뭐 십오 도까지 올릴 수 있으면 좋은데, 시공을 잘못한 결과로 지금은 최저 온도가 팔 도, 칠 도 뭐 온도에, 외부 온도에 따라서 그 정도까지 최저 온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초기에 발아는 조금 늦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작년에 키워봤을 때 이 한랭사처럼 이렇게 어 최저 온도가 낮아도 뭐 무난하게 자라는 데는 뭐 이상이 없었기 때문에 올해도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보고, 어, 그래도 성장 상태나 이런 게 만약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 내년에는 이게 지금 하우스를 다시 좀 해체 작업을 해 가지고 바닥에 심은 파이프를 조금 더 다시 위로 좀 들어 올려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지금 일 차 파종한 하우스용 고추 모종은 발아가 잘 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